욕실을 갤러리로 만드는 디지털 무드등 샤워, 지금 시작됩니다. 매일 반복되는 욕실 분위기에 지치셨습니까? 아이 목욕 시 물 온도 조절로 어려움을 겪으셨나요? 그 불편함, 이제 해결해 드립니다. 칙칙한 욕실은 이제 그만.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세트 사 단 조절 그레이는 혁신적인 디지털 무드등 기능으로 욕실을 감성적인 공간으로 변신시킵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무드등 아래 하루의 피로를 녹여내십시오. 정확한 수온 표시 기능으로 아이 목욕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사 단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수압과 분사 방식을 자유롭게 선택, 매일 나만을 위한 맞춤 샤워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편리함과 아름다움, 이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극찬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이 목욕 시 편리한 수온 표시와 무드등으로 달라진 욕실 분위기가 만족스럽다는 후기와 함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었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욕실을 특별한 공간으로 바꾸고 싶다면 지금 바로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세트를 경험해 보십시오.